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최신 경향을 저격하는 릭스아이엘츠 릭김 강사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이엘츠 스피킹 기출 모델 답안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건데요. 오늘은 맞아요. 파트 2입니다. 그래서 파트 2 부분에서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지 여러분들의 시간을 10배속으로 줄여줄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비밀 전략을 secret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총 몇 개의 5가지 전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오늘 분기 있죠. 9월, 12월 분기뿐만 아니라 앞으로 14, 내년 2025년 58, 9, 12 계속 한 10년 정도는 계속 이 패턴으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timeless, 바로 시간이 변해도 구애를 받지 않는 전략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별성이 무조건 있고요. 수천 명의 학생, 졸업한 학생들의 우리 검증된 그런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셔도 좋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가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Part 2하고 3 부분이 같이 겹쳐져 있는데 일단 Part 2에 집중을 하자면, 왜냐하면 우리 학생들이 Part 3보다 그리고 Part 1보다 어려워하는 게 사실 요 Part 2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secret 비법을 좀 많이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특히 책 구매하신 분들은 빨리 책 펴시고 저랑 같이 호흡하면서 한번 공부해봐요. 일단 Part 2 부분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데 1번부터 약 54번까지 정도의 토픽이 있고, 근데 이 부분을 공부했었을 때 어떤 식으로 해야 아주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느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tie up이라는 표현을 배워보셔야 돼요. 자, tie up은 서로 간에 묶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신발끈을 묶듯이 비슷한 토픽들은 묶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이런 식으로 제가 다른 선생님들은 쓰지 않는 이런 뒷부분에 조그만 괄호, bracket을 쳐가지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한글로 써놓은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바로 첫 번째, 보통 많이 나오는 게 인물 묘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혹은 나를 웃겼던 사람, 사람이 나오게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보통 장소입니다. 장소라는 것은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장소, 그리고 내가 자주 방문하는 장소, 내가 별로 방문하지는 않지만 뭐 뜻깊었던 장소, 내가 물건을 잃어버린 장소, 이런 것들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상황입니다. 이런 걸 제일 여러분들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MBTI 중에는 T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런 상황 묘사에 대한 스토리텔링이 약해요. 예를 들면 내가 정말 성취감이 높았던 순간, 아니면 내가 좌절감이 정말 극에 달았던 순간, 혹은 행복했던 순간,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감정적으로 조금 잘 와닿지 않는 부분들은 이런 걸 먼저 연습하시는 게 맞아요. 특히 T. 저도 마찬가지로 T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재미있는 묘사를 잘 해줄수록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연극의 3요소가 있듯이 이렇게 Part 2에서 크게 3요소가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외워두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3요소에서 여러 가지 구분을 해볼 건데요. 저는 제가 저번 주에 받았던 인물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여러분, 42페이지 2번 문제를 보면요. Describe an old person you know who has had an interesting life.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람, old person에 대한 묘사잖아요. 이걸 보자마자 사람으로 엮어라. 아, 사람이 중심이다. 이런 식으로 엮으셔서 할머니가 있으면 여기도 할머니, 그리고 23번도 할머니가 나오기 시작해요. 근데 23번 뿐이냐? 바로 14번 토픽도 할머니죠. A person who likes to make things by hand. 손으로 뭔가를 잘 만드는 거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old friend인데 you had lost touch with and got in contact with again. 사람입니다. 할머니. 그래서 할머니라는 사람을 가지고 중심점을 잡아서 거기서 계속 파생시켜 나가는 거예요. 파생시켜 나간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22번 Describe a person who has strong opinion. 즉 이렇게 강한 의견을 갖고 있는 사람, 좀 약간 외골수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도 바로 80페이지 22번에 위치해 있고요. 예, 이쪽은 완전 할머니 밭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할머니 45번 그리고 46번 그리고 48번 할머니, 네, 마찬가지로 52번의 할머니. 그래서 마지막 같은 경우는 a person who you are happy to know. 너가 알았는데 되게 행복감을 느낀 할머니에 대해서 묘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아이엘츠에서 아까 3요소, 파트 2의 3요소 뭐라고 했죠? 네, 인물, 그 다음에 장소, 그 다음에 상황이었어요. 상황은 이제 어떤 배경 지식을 갖고 얘기하는 건데 이렇게 50 한 3개 중에 토픽 중에서 벌써 할머니가 몇 개? 8개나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 수치는 결국은 뭐예요? 15에서 20%는 이 할머니 토픽만 어느 정도 해도 어떤 학원을 다니던지 아니면 어떤 교재를 공부하던지 어떤 인강을 공부하던지 여러분들이 훨씬 빠르게 디자인하고 구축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네, 이제 두 번째입니다. 이제 두 번째 전략은요, 이렇게 할머니라는 cue card를 받게 되면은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1분 정도의 시간을 주어지게 되고요. 2분의 얘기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되게 잘 완성이 돼야 되는데 그것은 일단 차치하고 나중에 얘기하고요. 제일 먼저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이 대주제에 맞춰서 이 소주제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적절하게 얘기할지에 대한 생각과 거기에 맞는 아이디어, 어휘 구성입니다. 하지만 아이디어는 제가 모두 다 책임집니다. 물론 어휘도 제가 다 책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신상 정도만 본인의 친구라든지 본인의 할머니로 바꾸셔서 바꿔주시기만 하면 돼요. 컨셉만 똑같고 사람 이름만 바꾸란 얘기예요. 적당하게. 그래서 who this person is, where he or she lives, 그리고 what he or she has done in his or her life, how you feel about him or her. 그래서 남잔지 여잔지 그거는 중요치 않아요. 한 대상을 딱 정해 놓으신 다음에 철수면 철수, 릭이면 릭으로 쭉 가주시되 여기서 6하 원칙이죠. 5W1H 중에 보통 4개 정도를 많이 물어봅니다. 그럼 거기에 관련해서 적절한 어휘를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물론 Old person과 그 다음에 interesting과 관련해서 꼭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저는 당연히 여기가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Interesting life. 얼마나 잘 재미있게 사시는지. 그 다음에 이제 old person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일단 좀 재미있는 삶이라고 하면 intriguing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건 아이엘츠 기출 어휘이기도 하죠. 되게 수수께끼 같고 되게 흥미로움을 자아내는 거예요. He is one of the most intriguing people 이런 식으로 꾸며주는 거지. 마찬가지예요. 그는 항상 새로운 걸 도전하고 되게 different 하다는 거를 도전하는 사람이에요. New experience 이런 것들이죠. 아니면 이 사람은요, interesting life 하기 때문에 되게 special, extraordinary 이것도 reading 기출 어휘 중에 하나죠. 이런 life를 항상 갖고 있다. 그 예시로 써서 저는 이 우리 할머니가 이 요리사라고 좀 선택을 했는데요. 요즘에도 흑과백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흑과백 요리사. 할머니는 항상 brand new cuisine을 개발한다든지 develop 한다든지 innovate 하다든지 되게 혁신적으로 되게 프로페셔널한 셰프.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우리 할머니는 이렇게 막 fusion food도 많이 만든다고 얘기를 했어요. 뭐와 함께? With a modern British. 그러니까 modern British cuisine 같은 경우는 실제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많이 찾는 소재죠. 최근에 흑과백 요리사를 보니까 Japanese French라든지 아니면 더 modern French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은 음식은 modern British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썼고요. 최정관이 또 이제 영국인이다 보니까 modern British 얘기해주면 참 좋아하겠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창조하고 퓨전하면 훨씬 더 좋은 아이디어 구성과 어휘 구성이 딱 들어 맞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두 번째는 항상 관련 어휘를 적절하게 배합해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요. 이 부분을 연습을 했다면 계속 어휘나 아이디어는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맥을 연결해줄 bridge 역할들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다리 역할을 하는 반드시 template이 어느 정도는 구성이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template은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뭐 파워포인트라든지 엑셀 같은 데도 어느 정도의 template이 존재해서 일을 능숙하게 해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맹목적으로 믿는다기보다는 본인들이 쓸 수 있는 어떤 부사, 접속사, 그리고 그 외에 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수사적인 표현들을 계속 쓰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한 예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template을 넣었죠. 처음에 시작하기가 되게 힘들거든. 막 머뭇거리다가 시작해. 근데 모두에게 2분의 시간은 동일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똑같이 인터뷰가 딱 칼같이 진행돼요. 그래서 I haven't considered that before, but one thing that comes to mind is my grandmother, who is a professional chef. 이런 식으로 처음에 fluency를 바로 갖다 대는 거야. 우리가 알다시피 어떤 사장님을 만나거나 아니면 내가 직원을 뽑았을 때도 그런 인사과에서 영향을 주는 인상을 받았을 때 그 사람을 선택하잖아. 아니면 소개팅을 했는데 이 사람은 좀 달라. 조금 더 유유자적 흘러가면서 얘기를 해. 그런 느낌을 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러한 template이 좀 필요하고요. 이 책에 다 나와 있으니까 천천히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부사나 접속사의 필요성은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스토리텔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어떤 기승전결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단어들이 but unfortunately, 근데 불행하게도, 아니면 but fortunately, 근데 다행스럽게도, 아니면 이렇게 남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유창성을 저해할 뿐만 아니라 시간 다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유창성을 저해하지 않게 well로 바꾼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많이 쓰는 단어 중에 first 아니면 second, last but not least, 끝이지만 절대 덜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런 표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접속사는 어떤 거를 의미를 해요? 예를 들면 but만 쓰는 게 지겹죠? 그러면 although 라는 단어를 쓴다. even though 같은 표현인데 좀 더 구어적이죠. 아니면 접속사가 뭐도 있어요? while이라는 표현도 있죠. While she is in the kitchen, she tries to invent a new food like fusion kimchi with a modern British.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만 더, 이런 부사 역할들은 또 뭐가 있냐면 이런 거죠. 아까 first, second 했지만 이렇게 in addition을 뭐 붙인다든지, 이건 이제 원어민들이 엄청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죠. In addition, 뭐 additionally, moreover 이런 단어를 저는 정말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template과 부사, 접속사, 그리고 여러 가지 문법에 있는 것들을 전치사도 어느 정도 허용되죠. 연결시켜 주신다면 점수는 훨씬 극대화되고 그런 template들이 여기 안에 숨어져 있다. 네, 이번에는 네 번째입니다. 바로 뭐냐면 template을 이제 어느 정도 습득을 하고 관련 어휘에 대해서 이제 파악을 하셨으면 유의어로도 바꿔보고 부사나 전치사 등도 조금씩 바꿔보면서 자기 걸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부분을 2분 저랑 약속하셔야 돼요. 2분 동안 최소 200단어 정도는 뱉으실 줄 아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 제가 저번 주에 받았던 토픽인데요. 이 할머니 토픽을 2분 안에 200단어를 받는 그 구조를 만들으셔야지 실전에서도 최소 200단어 왔다 갔다 하면서 가능하시게 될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냥 눈으로만 본다거나 연습을 하지 않으면 100단어도 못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된답니다. 항상 녹음기를 키시고요. 2분 200단어를 꼭 하는 거 연습하시면 좋겠고, 저희 모든 answer들은요 다 200단어가 어떻다? 넘습니다. 8점 정도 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가르쳐서 따게 했는데요. 그런 분들은 실제로 재보면 250단어를 뱉는 경우도 아주 많았답니다. 그리고 어휘 반복이 있다 없다? 없고요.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관련된 부사나 접속사 같은 것들도 변화가 많아요. 되게 variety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어떤 학생들은 이런 거 쓰는 거야. 막 instead of 한번 쓰면 rather than으로 한번 바꾸고 compared to로 바꾸고 이런 식으로 되게 variety하게 많이 바꿔요. 이렇게 8점 따는 학생들은. 그래서 꼭 어휘뿐만 아니라 이런 전치사나 접속사의 부사 형태들도 꾸준히 연습해서 말만 빨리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아이엘츠 선생님들 보면은 그냥 말만 빨리 한다고 해가지고 점수가 잘 오른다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25% 어휘고요. 마찬가지로 25% 문법이고요. 25% 유창성입니다. 마지막이 발음이에요. 발음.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이렇게 연습했을 때 스피킹 오디오북 제가 있잖아요. 이분 얘기하는 거 제 숨소리까지 들리면서 체크되는데요. 발음하고 이런 액센트 같은 것들을 조금만 더 연구해서 어느 정도 2분 컷으로 본인이 들어오는지를 같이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수 노래 듣지 마시고 제 거 스피킹 오디오북을 통해서 계속 들어보시면서 따라해보면서 연습하시는 거 초보한테 많이 추천을 합니다. 6.5 이하라면 발음에 대한 실수와 유창성이 같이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 스피킹과 스피킹 오디오북도 같이 구매하셔서 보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예, 마지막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 전략인데요. 숫자로 얘기해 드리니까 좀 편하게 들으실 수 있죠. 전략을 세우셔라. 얌체같이 좀 공부하실 필요가 있어요. 우선순위를 좀 정하라 라는 표현으로 가깝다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오늘 아까 제가 저랑 같이 할머니라는 토픽을 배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또 누가 나오죠? 뭐 예를 들면 카페도 나오고 뭐 한강공원도 나오고 경복궁도 나오면서 이런 장소라든지 상황에 대한 묘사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조금 더 힌트를 드리자면요. 이번에 할머니가 8개 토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주라는 토픽이 있어요. 예, 제주. 제주가 5개로 2등입니다. 다이어트라는 토픽이 있습니다. 건강해지는 거예요. 또 카페가 3개입니다. 그리고 발표라는 토픽이 있는데요. 발표 토픽도 3개예요. 바로 할머니 토픽, 그 다음에 제주 토픽, 다이어트 토픽 이렇게 1번, 2번, 3번을 하시게 되면요. 개라는 토픽을 미리 다 하시게 되는 거예요. 특히 초보이신 분들은 이렇게 공부하시면 너무 좋겠고요. 바로 3개, 3개짜리 있죠? 발표라든지 아니면 카페. 카페를 내가 좋아한다? 아니면 나 카페 잘 못하겠다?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7점 이상인 분들 있죠? 나는 7점 이상을 따야 되고 나 이제 8 이상 가야 된다. 별표 2개 있는 거. 동물원 토픽. 동물 싫어하시는 분도 꽤 돼요. 요즘에 반려동물이 많지만. 그리고 특히 이거는 펫이 아닙니다, 여러분. wildlife이기 때문에 다른 개념이에요. 보이스 피싱이라는 토픽이고요. 이 fishing이 낚시하는 그 fishing 또 아니에요, 여러분. Fishing이에요. 발음은 같지만 fishing과 fishing 다르다. 그래서 이 표현도 상당히 재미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런 토픽. 그리고 13번에 medical field로 선택 직업을 한 친구라든지 아니면 사촌이라든지. 저는 저희 매형이나 <laughs> 사촌 누나가 두 분 다 전문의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쓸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많은 우리 학생들이 특히 Big5 병원에 근무하셨던 간호사 선생님들 특히 많아요. 이렇게 수간호사 선생님부터 해가지고 또 저는 쓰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지만 여러 가지 병원 용어라든지 우리 간호사 선생님이나 저희 매형이나 아니면 사촌 누나한테 배웠던 그런 용어들을 조금이라도 더 넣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별표 토픽들을 많이 하고 여러분들이 좀 약삭빠르게 조금은 더 얌체같이 그리고 우선순위를 이런 식으로 좀 정해 놓으시고 공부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얘기 안 해도 아마 한 7, 8점대 학생들은 조금 알고 있을 것이고 특히 공부가 잘 습관이 안 된 분들이 있어요. 중학교 때 공부를 멀리 한다거나 고등학교 때 영어를 안 했던 분들은 이렇게 공부하는 플랜 자체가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플래닝화 하는 것, 맵 아웃 하는 것들을 먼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랑 오늘 같이 이 파트 2 부분에 대한 5가지 공부 전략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 부분에 대한 룰만 잘 따라 주신다면 여러분들이 어려움 없이 공부해서 파트 2에 대해서 떨리지 않고 계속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배양되고 향상될 수 있는 이 초석이 된다고 보고요. 꼭 우선순위 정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관련 어휘, 그 다음에 템플릿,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만 잘 정해주세요. 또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파트 2나 3, 1 같은 경우들을 이제 유료 강의 베이스로 할 예정이에요. 왜냐면 워낙 많은 학생들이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인터넷 강의가 없냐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예를 들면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우리 네이버 카페를 통해 가지고 유료 강의를 지금 만들 생각을 매니저님과 좀 하고 있거든요. 매주 매주 아마 파트 1 3개, 그다음에 2, 그리고 3죠. 요런 것도 이제 한 개씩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모델 답안과 비교 대조해가지고 똑같이 나왔으면 모델 답안에 있는 내용들을 응용해가지고 같이 공부해보는 방식을 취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파트 1 같은 경우는 3개 정도를 묻게 되는데요. 한 15분에서 20분 정도의 강의가 될 거고요. 2도 마찬가지로 한 20분. 왜냐면 오늘 제가 모든 걸 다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좀 더 세세하게, 완전 세세하게 템플릿부터. 파트 3는 당연하죠. 이건 아마 25분 정도의 강의가 될 거예요. 총 6개 정도의 문제가 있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어떤 식으로 공식화하고 관련한 뭐 템플릿이라든지 쓰기 쉬운 어휘라든지 이런 걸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차차 또 공지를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책 같은 경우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절찬리에 또 판매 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품절되기 전에 구매하셔서 이번 겨울 따뜻하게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 책은 내년 1, 4월 기출에도 선례적으로 이용이 되면서 몇 개의 토픽은 살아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공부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한 스피킹 오디오북도 같이 연계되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스마트 스토어에서 먼저 모든 정보를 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특히 해외나 전자도서를 또 구매하셔서 공부하시고 싶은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카톡 패션 아이엘츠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1대1 레슨. 저는 이 부분요, 선생님한테 한번 꽉 잡혀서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무조건 패션 아이엘츠 카톡 보내주시면 매니저님이 관련된 양식도 보여주시면서 유선 상담까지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고정시간 확보와 그리고 좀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는 단기간의 시간은 좀 필요하다고 봐요. 한 달 정도. 그 부분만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또 오늘 파트 2를 했기 때문에 3 쪽에 새로운 또 전략으로도 한번 돌아와 볼 생각이거든요. 그때까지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 릭스아이엘츠 릭김 강사였습니다.